주재환 작가입니다.
작업을 하고 있는 박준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뒷마당의 오선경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홍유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업하고 있는 홍남기 작가라고 합니다.
평론하고요. 기획하는 김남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림 작업을 하고 있는 조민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설치 미술가로 활동하고 있는 박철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승원 작가이고요. 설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회화 작업을 하고 있는 성필하입니다.
저는 최혜영이고요. 서양화를 전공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 리치베어의 작가 이용철입니다.
저희는 비나팀이고요. 저는 김홍빈, 유진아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알사탕팀입니다.
평면 작업을 주로 하고 있는 이연정입니다.
저도 표면 작업을 주로 하고 있는 홍승혜입니다.